자, 12번이야. 복소수 z가 어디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w 즉 오메가라고 하는 게 루트 2분의 z의 1-z bar라 할 때 오메가의 n제곱이 1을 만족시키는 배기의 자연수 n의 개수를 물어보지. 됐나? 자, 일단 눈에 보이는 건 여기 있는 z를 정리해서 정리한 z를 여기와 z bar에 넣어가지고 오메가를 만들고 그 오메가를 다시 n제곱해서 1이 되는 i를 찾으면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면 되겠지. 그럼 z라고 하는 건 어떻게 주어져 있냐면 루트 2 마이너스 3i 3 플러스 루트 2의 i라는 거야. 그러면 분모 분자에 루트 2 플러스 3i 여기 루트 2 플러스 3i를 곱해서 켤레로 곱하는 거지. 곱해서 정리를 한번 해봐야겠지. 켤레로 곱했기 때문에 제곱 빼기 제곱, 제곱 빼기 제곱인데 i 제곱 마이너스라서 어디 실수부 허수부 제곱 더하기 제곱하면 되지. 루트의 제곱은 2고 3의 제곱은 얼마? 9가 되겠지. 맞지? 그 다음에 i 있는 거 i 없는 거 묶어버리면 되지. 그 다음에 실수가 나오는 건 여기 여기 하면 되지. 그래서 3루트 2에다가 이렇게 곱해버리면 어디 3루트 2의 i제곱 마이너스의 3루트 2가 되겠지. 그럼 사라지겠네. 그 다음에 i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나오지. 그래서 이렇게 곱해버리면 3, 3은 9에다가 어디 이렇게 곱해버리면 2가 되지. 그럼 얼마? 3, 3은 9에다가 여기 2 플러스 2의 i가 된다라는 거야. 정리해버리면 2 더하기 9는 11에다가 여기 여기 사라지고 2 더하기 9는 11, 11의 i가 된다라는 거. 정리해보니 i로 깔끔하게 나오지. 아, 저렇게 적겠지만 정리해보니 z는 i라는 거야. 그러면 우리가 할 이 오메가라고 하는 건 어디 루트 2분의 어디 z의 1-z의 bar이고 z 자리에 i를 넣어버리면 여기는 루트 2분의 i의 1-i의 바로 들어간다라는 거야. 그러면 루트 2분의 i의 1-i의 bar는 플러스 i가 되겠지. 그래서 루트 2분의 i, i에다가 i제곱은 마이너스 1. 그래서 정리해버리면 오메가라고 하는 건 얼마? 루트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i가 된다라는 거지. 이게 오메가. 자, 이제 할 거는 오메가의 n제곱이야. 오메가의 n제곱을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디 거듭제곱을 정리할 건데 오메가의 n제곱은 얼마? 루트 2, 루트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i의 n제곱인데 우리가 어디 루트 2와 마이너스 1 플러스 i가 보이면 뭐부터 해야 한다고? 제곱부터 해봐야겠지. 제곱을 해버리면 루트 2의 마이너스 1 플러스 i의 제곱이고 이 값은 얼마? 루트 2의 제곱에 마이너스 1 플러스 i의 제곱이 될 거고 이 값은 루트 2의 제곱은 2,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, i 제곱 마이너스 1, 그 다음 얼마? 마이너스 2i가 되지. 정리해버리면 얼마? 마이너스 i가 된다라는 거야. 그러면 다시 얘를 제곱해버리면 되지. 즉 오메가의 4제곱이라고 하는 건 제곱의 제곱이 되고 이 값은 마이너스 i의 제곱이 되겠지. 그래서 얼마? i제곱은 마이너스 1. 그럼 다시 얘를 또 제곱해버리면 즉 8제곱은 오메가 4제곱의 제곱이 되어서 얼마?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니까 이 값이 1. 1이 나오는 순간 아, 무슨 말이냐면 아, 8단이 8단위 순환이구나. 왜? 예를 들어서 오메가의 9제곱은 오메가 8제곱 곱하기 오메가이고 이 값은 1 곱하기 오메가니까 오메가랑 같다라는 거야. 그래서 8단위 순환이니까 우린 8마디로 돌아가겠지. 그래서 1이 되는 건 언제 되냐면 8단위 돌아다니는 것 중에 1이 되는 건 이때 1이 되지. 맞지? 그래서 어디 이 사이에서 어디 오메가 8제곱이 1이 되다 보니까 8단위로 1이 나오고 100 이하에서는 100을 8로 나눠버리면 8 1은 8, 20이고 8이 16은 4가 되지. 그래서 100이라고 하는 건 8단위로 총 12번 돌고 4번이 남는다라는 거야. 맞지? 그럼 우리는 어디 총 100 이하의 자연수 n이지? 총 몇 번 돈다고? 한 번. 그러니까 8단위로 12번 돌기 때문에 8단위 돌 때마다 몇 개 나온다고? 한 개 나오지. 그게 총 몇 번 돈다고? 12번. 그리고 4칸 더 가는데 그 4칸 진행될 때는 1이 없지. 여기 보면 이 4칸이 여기지. 오메가 4제곱. 따라서 우리는 얼마? 아, 1 곱하기 12가 되어서 총 얼마? 12개, 총 12번이 나온다라는 거지. 12번. 됐지? 자연수 n의 개수. 따라서 얼마? 자연수 n의 개수는 총 12개라는 거야. 됐나? 됐나? 됐지? 끝.